페어입니다. 오늘은 게임 패스 만들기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쿤을 예로 들었어요. 자, 바로 Games로 가서 이걸로 합시다. 사진 아무거나 고르고 아예 막 써. 그리고 preview. 뭐? 자, 이제 될 겁니다. 아니, 다 멀쩡한데. 아, 그렇구나. 아, 영문자랑 숫자만 되나봐요. Cash 곱하기 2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됐습니다. 업로드. 자, 이제 여기로 가서 configure. 팔기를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래야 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댓글 허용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하고, 타이쿤이 대충 그냥 올라하고 save를 해줍시다. 아, 이걸 해줘야 가격을 정하지. 대충 10달러 정도로 합시다. 아, 다시 save. 자, 이제 만들었으니까 Game Pass 아이디를 가져가서, 아, 이제 타이쿤으로 들어갑시다. 타이쿤 들어가서 purchase handler로 가주세요. 그리고 그냥 local game pass ID equals 대충 이렇게 미리 저장해 줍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리고 Money 돈이 이게 곱하기 돈 곱하기 2를 해주는 거니까 currency to collect에 가면 아예 들어오는 돈을 두 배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여기선 요걸로 설정되어 있으니까 money를 더블 클릭해서 money가 어디 있는지 찾아주면 여기 있고요. 여기도 있는데 여기 있네요. 아, 이제 여기 있어요. 컬렉터에 들어온 놈들은 해줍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게임 우리 해줘. 자, game get service, 여기 아니, get service, get service, game pass service. 아, 너무 작군요. 좀 확대해야겠어요.
자, game pass 서비스가 이렇게 구해준 다음에 플레이어 뭐지? 플레이어 그리고 플레이어를 여기서 구해줍니다. 오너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 script dot parent, parent가 여기니까 dot owner dot valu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콤마를 해주고 아까 저장해뒀던 요거 그대로 여기다 씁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점 아니고 콜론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player has pass다, 이게 있으면 true로 나오니까 있으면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주거나 아니면 막 더하기 1 추가 cash 막 10 이렇게 해주거나 이렇게 보상을 주시면 됩니다. 전 곱하기 2 이미 곱하기 2로 이름을 지어버렸어요. 그리고 or 막 cash가 없다. 그러면 그냥 이것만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좀 길게 됐네요. 이게 간이 조건문, and랑 or만 쓰는 간이 조건문입니다. 지난번에 설명 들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게임 패스 있는 사람들은 두 배로 돈이 들어올 겁니다. 이제 굳이 밖에서만 사게 해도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있는 게 좋잖아요. 안에서 살 수 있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 아, 버튼. 자, cash 곱하기 2 곱하기, 그리고 아, 여기는 prompt product를 빼주고 그냥 purchase를 해준 다음에 아까 구해왔던 이 id 이걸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필요 없어요. 얘는 게임 패스이기 때문에 얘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y. 됐습니다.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예, 2가 들어왔습니다. 1이 아니라 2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얘가 하나당 1씩이거든요. 1, 2, 3, 4, 5니까 10이 더 들어왔겠네요. 아, 내 귀, 돈소리. 어쨌든 잘 됐네요. 네.